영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공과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불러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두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어요. 우리는 누구 때문에 한 가족이 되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는 한 가족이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도 멀리 떨어져 살아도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가족을 따라서 보세요. 가, 족. 참 잘했어요. 누구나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알맞은 퍼즐 스티커를 붙여 사진을 완성하세요. 잘 관찰해보고 알맞은 곳에 퍼즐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있네요. 검은 머리에 예쁜 친구가 있지요. 그리고 다리 있어요. 다리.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이에요. 친구, 이웃, 가족 등 예수님 가족 액자에 그려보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오빠, 할아버지, 아기, 여자아이, 남자아이 이렇게 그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 누구를 그렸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제 만들기로 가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만들기를 해볼게요. 먼저 준비물은 가위, 털실 또는 리본, 투명 테이프입니다. 먼저 오리는 선을 따라 그림을 오려주세요. 네, 이제 접어볼게요.
이제 자르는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이제 종이를 펼친 뒤에 털실 또는 리본을 붙이고 잘 보이는 곳에 매달아 볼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모두 잘했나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서로 사랑하며 지내다가 다음 주에 만나요.